저는 지금 시대와 제가 어릴 때 살던 그런 시대를 한 번씩 이렇게 비교를 해봅니다. 한 팔십 년대, 칠십 년대 그 시대, 그 시대하고 오늘 지금 이 시대를 보면 참 우리나라가 잘 살게 되었다는 것이고 모든 면에서 발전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컴퓨터, 스마트폰, 모든 기계들이 얼마나 발전했는지 모릅니다. 그러나 한편으로는 물질적으로 이렇게 사람들이 발전하고 풍요로워졌는데 정신적으로는 점점 더 열악해지고 있다, 더 빈곤해지고 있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과학의 발달로 인하여서 우리의 삶은 분명히 예전보다는 많이 편리해졌습니다. 그렇지만 편리한 것과 행복한 것은 다르거든요. 오히려 예전 시대에 우리 부모 세대가 참 가난했지만 기계가 없어서 많이 불편했지만 행복했다 하고 그렇게 생각되어집니다. 이것은 저의 생각만이 아니고 많은 분들도 이런 저의 생각에 아마 동의하시리라 그렇게 믿습니다. 즉 요즘은 물질적인 가치는 사람들이 참 귀하게 여기는데 정신적 가치에 대해서는 가볍게 여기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무시하는 경우가 많이 있죠. 대학도 예전에는 좀 실력 있는 학생들은 다 인문대를 갔습니다. 철학, 문학을 전공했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실력 있는 학생들이 인문대를 가지 않습니다. 공대라든지 의대를 가는 거죠. 왜냐하면 취업이 잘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즉 대학도 이제는 정신적 가치보다는 물질적 가치를 더 귀하게 여기는 이런 시대로 바뀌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전에는 옷을 팔아 책을 사라고 했는데 요즘은 책을 팔아 옷을 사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그만큼 사람들이 똑똑해진 건 맞는데 기계에 대해서는 똑똑해졌는데 사람에 대해서 정신적으로는 아주 퇴보하고 있다는 것을 말씀합니다. 티비에 보면 똑똑한 사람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말도 너무 유창하게 잘합니다. 그런데 그들을 보면 왠지 기분이 나쁩니다. 왜냐하면 이들이 똑똑하긴 한데 사람에 대해서 모릅니다. 그래서 인문학적인 소양이 부족하다, 철학이 부족하다, 문학적인 깊이가 없다, 교회에서도 신학이 없는 그런 시대를 겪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다시 한번 물질적으로 풍요로운 이런 시대를 살면서 우리의 마음은 가난한 그런 삶이 아니라 물질적인 풍요 속에서도 우리의 마음이 부여로운 정신적 가치를 다시금 가질 수 있는 그런 삶이 되어야 되겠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오늘 말씀이 바로 그런 말씀입니다.
이십삼 절 진리를 사되 팔지는 말미요 지혜와 훈계와 명철도 그리할지니라. 삼천 년 전에 기록된 말씀입니다. 이 말씀은 솔로몬이 기록한 말씀이거든요. 솔로몬이 어떤 사람입니까? 세상에 그 누구보다도 똑똑한 사람이고 그 누구보다도 부유한 삶, 풍족한 삶을 살았습니다. 자기가 그렇게 부유한 삶을 살아보고 나니까 결론이 물질적 부가 진짜 행복이 아니고 정신적 부가 행복이라는 걸 깨달았습니다. 아마 이 사람이 부유함을 못 누린 사람이 이런 이야기를 하면은 돈 맛을 몰라서 그렇지 돈이 얼마나 좋은데 그렇게 말할 수 있지만 아마 역사상 중에서 가장 많은 부를 누렸던 사람이 솔로몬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솔로몬의 결론이 진리를 사고 팔지 말아라. 진리보다 더 귀한 건 없다 그렇게 말씀하는 것입니다. 진리를 사되 팔지는 말며 지혜와 훈계와 명철도 그리할지니라. 진리, 지혜, 훈계, 명철, 이건 다 정신적인 거 아닙니까? 물질적인 게 아니거든요. 이게 그렇게 중요한데 오늘 이 시대는 정신적인 진리, 지혜, 명철, 분별 이런 건 별로 가치를 두지 않습니다. 오로지 세상적인 것, 부와 성공 이런 것에만 관심을 두고 살아가는 이런 시대가 되었는데, 이런 시대 속에서 적어도 성도들만큼은 진짜 가치가 뭔가, 진짜 가치가 오히려 물질적인 성공보다 진리가, 지혜와 훈계와 명철이 우리에게 더 귀한 것으로 여겨질 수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잠언 삼 장 십삼 절에 보면 지혜를 얻는 자와 명철을 얻는 자는 복이 있나니 이는 지혜를 얻는 것이 은을 얻는 것보다 낫고 그 이익이 정금보다 나음이라. 진리를 깨닫고 지혜를 얻는 것이 금이나 은을 얻는 것보다 더 낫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돈을 벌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시간을 투자하고 일을 합니까? 그런데 그 돈보다 훨씬 더 귀한 진리를 얻기 위해서, 지혜를 얻기 위해서는 과연 우리가 얼마의 시간을 투자하고 있는가를 보면, 아, 우리가 무엇을 중요하게 여기느냐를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적어도 솔로몬을 몰랐던 사람들, 하나님을 몰랐던 사람들은 진리를 팔아서 밥을 사고 옷을 사지만, 적어도 하나님을 아는 사람은 옷을 팔아서 진리를 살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이 지혜라는 것은 삶을 살아가는데 아주 중요한 판단력 아닙니까? 판단력. 지혜가 있는 사람하고 없는 사람은 천지차이입니다. 지혜가 있는 사람이 어떤 일을 처리하면 사람들이 만족을 하고 다 박수를 쳐줍니다.
똑똑한데 지혜가 없는 사람이 일을 하면은 손가락질을 당합니다. 돌아서서 후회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실력을 갖추는 것도 중요하지만 진리를 알고 지혜를 얻는 것이 참 중요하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훈계라는 것은 우리가 어떤 잘못을 했을 때 고쳐주는 걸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람이 아무리 똑똑해도 사람은 사람이기 때문에 실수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잘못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럴 때마다 누군가는 우리에게 잘못을 지적해주고 훈계해줄 때 그것을 달게 받는 사람이 있고 기분 나쁘게 받는 사람이 있습니다. 달게 받는 사람은 훈계를 통하여서 생명을 얻게 되는 것이고, 훈계를 무시하는 사람은 사망에 이르게 된다는 것입니다. 잠언 사 장 십삼 절에 보면 훈계를 굳게 잡아 놓치지 말고 지키라. 이것이 네 생명이니라. 오 장 이십삼 절에 보면 그는 훈계를 받지 아니함으로 말미암아 죽겠고 심히 미련함으로 말미암아 혼미하게 되느니라. 이 훈계라는 것은 받아들이면 사는 것이고 무시하면 죽는 것입니다. 삶과 죽음이 어디에 달리다는 겁니까? 훈계를 받아들이느냐 안 받아들이느냐 달리는 거잖아요. 사람이 정말 지혜로운 사람은 내가 잘못한 걸 인정하고 남들이 지적해 줄 때 아, 내가 잘못했구나 생각하고 잘못을 받아들여서 고치면 이게 지혜로운 사람이고 사는 사람입니다. 근데 자칭 똑똑하다고 생각하는 사람일수록 남이 자꾸 지적해주면 싫어합니다. 잔소리 듣습니다. 결국 그는 죽음으로 치닫게 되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명철이라는 것도 옳고 그름고 가치 있고 가치 없는 것을 분별하는 것이에요. 분별. 우리가 지혜로운 삶을 살기 위해서는 분별력이 있어야 되잖아요. 요즘은 영적인 어두움의 시대라고 해서 거짓과 진실을 구분하지 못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 나름대로는 똑똑하게 잘 선택했다고 했는데 결국은 사기꾼에게 넘어가는 경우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이게 오늘 이 시대에 우리가 바로 물질적으로는 부유함을 누리면서도 영적으로는 아주 가난한 상태에 처한 그 상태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물질적으로는 오히려 조금 덜 똑똑하도록 됩니다. 오히려 정신적으로 부유하고 진리를 사는 사람들, 그리고 지혜와 훈계와 명철을 돈을 주고 살 수 있는 그만큼 이건 가치가 있다, 귀한 것이다 여길 수 있는 그런 삶을 살아야 될 줄 믿습니다. 자, 이십사 절 의인의 아비는 크게 즐거울 것이요 지혜로운 자식을 낳은 자는 그로 말미암아 즐거울 것이니라. 자식과 부모는 한 몸입니다. 인격체는 서로 다른데 한 몸인 거죠. 그래서 자식이 잘 되는 것을 부모가 기뻐하고 부모가 잘 되는 것을 자식이 기뻐하는 것입니다. 세상 어떤 관계도 내가 잘 되는 걸 남이 그렇게 썩 좋아하지는 않습니다. 친한 친구도 말은 축하한다고 하는데 솔직히 속으로는 배가 아파하는 것입니다. 사촌이 땅을 사면 배가 아프다는 것이 이게 사람들 마음 아닙니까?
그런데 내가 잘 되는 것을 기뻐하는 사람이 딱 한 분입니다. 이게 부모님, 부모님. 부모님은 자식이 잘 되는 걸 기뻐합니다. 또 부모가 잘 되면 그 덕을 누가 보겠습니까? 자식이 덕을 보잖아요. 그러니까 부모와 자식은 한 몸인 존재다, 한 몸. 그래서 지혜로운 아들은 제일 중요한 관계가 부모와 자식 관계인데 이 관계를 잘 맺는 사람이 지혜로운 사람이고, 제일 중요한 관계를 놓치는 사람이 어리석은 사람입니다. 그래서 보통 재벌들 보면 돈 때문에 부모 자식이 원수가 되잖아요. 그만큼 바보 같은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돈보다 관계가 더 소중한데 그 몇 푼의 돈 때문에 그 중요한 관계를 깨뜨리는 이런 바보 같은 짓을 오늘날 사람들이 하고 있습니다. 이십육 절 내 아들아 네 마음을 내게 주며, 아들아 너의 마음을 내게 주어라. 부모의 마음은 늘 자식에게 주고 있습니다. 부모의 마음속에는 항상 자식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자식의 마음속에도 너의 마음을 내게 좀 주면 안 되겠니? 왜냐하면 부모만큼 자식이 잘 되는 걸 원하는 사람이 없거든요. 세상의 친구도 동료들도 내가 잘 되는 걸 진짜 좋아하진 않습니다. 부모만큼은 자식이 잘 되는 걸 간절히 바라거든요. 부모와 자식은 한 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아들아 너의 마음을 내게 주면 안 되겠니? 내 마음은 언제나 너에게 가 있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사 절에도 예수님이 우리에게 하신 말씀이 이렇습니다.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너희들 좀 내 안에 거했으면 좋겠다. 나도 너희 안에 이미 거하고 있다는 거잖아요. 즉 이 안에 거한다는 것은 공간적 개념이 아니잖아요. 관계입니다. 관계. 주님은 언제나 우리에게 마음을 쏟고 있는데 너도 내게 좀 마음을 줘라. 부모는 늘 자식에게 마음을 쏟고 있는데 자식도 좀 부모에게 마음을 주라는 것입니다. 한 몸이기 때문에 그런 거잖아요. 근데 안타깝게도 부모는 자식에게 늘 마음을 주고 있는데 자식은 부모에게 마음을 주기보다는 다른 엉뚱한 데 마음을 빼앗길 때가 있습니다. 그게 바로 이십칠 절입니다. 대저 음녀는 깊은 구덩이요 이방 여인은 좁은 함정이라. 음녀에게 마음이 빼앗기고 있는 것입니다. 내 잘되기를 원하고 내게 제일 큰 도움이 되는 그 부모에게 마음을 두어야 될 자식들이 그 부모에게 마음을 두지 못하고 음녀에게 마음을 빼앗기는 것입니다. 음녀는 깊은 구덩이요 좁은 함정이라. 여러분, 구덩이가 아주 깊고 좁으면 어떻게 됩니까? 빠지면 어떻게 되죠? 헤어나올 수가, 헤어나올 수가 없는 것입니다.
참으로 그는 강도같이 매복하며 사람들 중에 사악한 자가 많아지게 하느니라. 음녀는 참 얼굴은 예쁘게 하고 유혹하지만 결국 우리를 어디로 데려가냐면은 사망으로, 멸망으로 이끌어가는데 그런 자들에게 좀 마음을 빼앗기지 말라 하고 있습니다. 음녀의 특징은 참 보기에 매력적입니다. 보기엔 아주 매력적입니다. 또 우리를 사랑하는 것처럼 그렇게 말합니다. 그러나 그 속에는 뭐가 있겠습니까? 노략질하는 이리가 되는 거죠. 우리를 좋아서 우리를 좋아하는 게 아닙니다. 내가 가진 어떤 지위, 내가 가진 돈, 그거를 빼앗기 위해서 그렇게 유혹하는 것인데 이 바보 같은 남자들은 다 속아 넘어가는 것입니다. 자, 오늘날 이 음녀는 단지 예쁜 여자는 말을 말하지 않습니다. 진리의 반대편에 있는 자가 뭡니까? 음녀 아닙니까? 음녀, 그렇죠. 진리는 우리에게 생명을 주는 말씀인데 음녀는 그 말씀을 반대로 뒤집어 놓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선악과를 먹으면 죽는다 했는데 뱀은 와서 뭐라고 합니까? 먹어도 안 죽는다. 먹으면 하나님처럼 된다. 얼마나 듣기 좋습니까? 근데 그 음녀의 말을 들으니까 하나님처럼 된 것이 아니고 에덴 동산에 있던 기존 누리던 특권마저 다 잃어버리게 되었던 것입니다. 오늘날 거짓 선지자들이 바로 음녀입니다. 이단 사이비에 속한 자들이 바로 음녀입니다. 또 기존 교회에서 거짓 은사 운동하는 사람들이 음녀입니다. 음녀. 의외로 참 이렇게 교회 내에서 속는 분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은사를 행한다고 사람 멀쩡한 사람 뒤로 자빠뜨리고 금리빨이 났다느니 이런 식으로 현혹을 해가지고 사람을 다 멸망의 자리로 이끌어 가버리잖아요. 속고 모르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진리가 아닌 그런 거짓된 가르침들은 멀리 해야 됩니다. 그런데 유독 사람들이 거기에 빠진 이유는 뭐겠습니까? 너무 달콤하거든요. 사람의 본성을 자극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속에는 노략질하는 그런 이리가 들어있지만 겉으로는 양의 모습으로, 광명한 천사의 모습으로 다가오기 때문에 사람들이 빠져들게 되는 것입니다. 자, 이십구 절부터 오늘 마지막까지는 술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한국 교회는 술에 대해서 극단적인 가르침이 있습니다. 보수적인 교회는 술은 입에도 대면 안 되는 것처럼, 술은 먹으면 마치 지옥 가는 것처럼, 구원받지 못한 것처럼 극단적 그런 가르침이 있습니다. 이슬람이 지금 그렇잖아요. 이슬람. 이슬람은 술이 모든 악의 근원이다 해가지고 이슬람 믿는 사람들은 술을 입에도 못 대게 하고 있습니다. 술을 먹으면 아주 엄청난 그런 피해를 당하도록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또 한편에서 또 자유스러운 그런 교회에서는 아, 예수님이 물을 포도주로 만들었는데 바울은 병을 위해서 포도주를 조금 쓰라고 했는데 굳이 그렇게 할 필요가 있느냐, 그렇게 또 자유롭게 술을 허용하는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자, 술에 대해서는 먹으라 먹지 말라 하기 전에 술이 우리에게 어떤 걸 주는가를 알아야 됩니다. 또 성경이 말하는 포도주와 오늘 우리들이 말하는 그런 포도주는 좀 다릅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포도주는 오늘 우리가 말하는 술이 아니고 음료수입니다. 음료수. 사막 지역에서, 물이 귀한 지역에서 포도주는 마치 전, 갈증이 날 때 콜라, 사이다 같은 그런 것입니다. 그래서 잔치할 때는 꼭 그 포도주가 있는 것인 것이죠. 그래서 포도주는 술이기보다는 좀 음료수인 그런 좀 개념이 있습니다. 독일에서도 맥주는 술입니까? 음료수입니까? 그건 거의 그 음료수에 불과하잖아요. 음료수, 그렇죠. 또 술 문화가 서구 문화하고 우리 문화는 다릅니다. 예, 유럽 쪽에서는 술을 마실 때 보면 포도주 한 잔 따라 놓고 살짝 입에 축이고 맛보는 이런 스타일입니다. 근데 우리나라는 어떻습니까? 술을. 술을 음미하고 마십니까? 그냥 퍼 부어 넣습니까? 퍼 부어 넣거든요. 그래서 지금도 어, 미국이나 이런 데는 뭐 술을 마시는 목회자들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술을 금하고는 있진 않거든요. 근데 한국에 선교사님 들어와 보니까 이거는 술을 마시는 게 아니고 완전히 퍼 마시는 거죠. 술을 어떤 음미하는 게 아니고 술에 취해가지고 괴로운 시간들을 잊어버리려고 하는 이런 문화다 보니까, 야, 한국에서는 술을 허용해서 안 되겠다. 그래서 술을 금지시켜 놓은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뭐 술을 마시라 마시지 말라 그런 말보다는 술에 대해서 술이 가지는 특징이 무엇인지를 성경이 참 자세하게 설명해 놓고 있습니다. 이거는 경험하지 않고는 알 수 없는 그런 것입니다. 솔로몬이 술을 많이 마셔보니까 술이 이런데 앞에 보일 때는 참 매력적인데 그게 우리 속에 들어가면 얼마나 많은 크나큰 문제를 일으키는가, 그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이십팔 절 구 절 재앙이 네게 있느냐, 근심이 네게 있느냐, 분쟁이 네게 있느냐, 원망이 네게 있느냐, 까닭 없는 상처가 네게 있느냐, 붉은 눈이 네게 있느냐, 술에 잠긴 자에게 있고 혼합한 술을 구하러 다니는 자에게 있느니라. 이건 단순히 뭐 술을 포도주 한 잔 마신 그런 사람 말하는 게 아니고 이미 술에 중독된 자에게, 그러니까 술에 잠긴 자에게, 술에 완전 쭉 찌들어 있는 거죠. 우리나라 표현하면 완전 술에 찌들어 있는, 뭐 매일 술을 안 마시면 안 되는 그런 사람. 또 혼합한 술을 구하러 다니는, 즉 술에 중독된 자에게 재앙이 있고 근심이 있고 분쟁이 있고 원망이 있고 까닭 없는 상처가 있고 붉은 눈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뭐 어쩌다가 한 잔 마시는, 뭐 포도주 마시는 이거를 지금 말하는 게 아닙니다. 완전 술에 중독되어가 술 없이 못 사는 사람, 그런 사람들을 경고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자, 포도주는 붉고 잔에서 번쩍이며 순하게 내려가느니, 이건 뭡니까? 붉고 번쩍인다는 말은 참 매력적인 말이죠.
마치 음녀처럼 보기에는 너무너무 매력적인 것입니다. 그런데 그 매력 뒤에 숨어있는 그 위험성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순하게 내려가지만 그것이 마침내 뱀같이 물 것이요 독사같이 쏠 것이며 되었습니다. 우리 술을 먹는 사람들 하는 이야기였습니다. 처음에는 사람이 술을 마시고 그 다음에는 술이 술을 마시고 그 다음엔 술이 사람을 마신다. 결국은 술이 우리로 하여금 처음에는 아주 멋있는 것처럼 보이는데 거기서 스톱하면 되는데 그게 스톱이 잘 안 되거든요. 그게 점점 시간이 지나다 보면 그거는 뱀같이 물 것이요 독사같이 쏠 것이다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뱀이 무섭습니까? 무섭습니까? 독사에게 안 물려본 사람들은 뱀을 무서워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독사에 한 물려가지고 죽을 고생한 사람들은 풀숲에도 잘 가지 않습니다. 어떤 사람이 텐트를 치고 차박을 하고 그 다음날 이렇게 집으로 오는데 보니까 본네트에서 뭔가 쭉 올라오는데 보니까 뱀이 올라오더랍니다. 왜 그러냐 보니까 풀숲에 차를 세워놨는데 이 뱀이 본네트가 땄다니까 거기에 들어가 있다가 엔진이 뜨거워지니까 밖으로 나오더라는 것입니다. 얼마나 놀라겠습니까? 그 사람은 다시 풀숲에 차를 세워놓을까 안 세워놓을까요? 안 세워놓는 것입니다. 여러분, 술을 마시고 나서 음주운전 사고를 났다든지 아니면 술로 인해서 큰 어떤 아픔을 경험한 사람들은 술은 보기도 싫어하는 것입니다. 술이 가진 실체를 봤기 때문에 그러잖아요. 술을 사람들이 잘 모르기 때문에 술을 좋아하는 것이지, 술의 실체를 알면은 가까이 하기 싫은 것이 성경이 가르친 것입니다. 또 네 눈에는 괴이한 것이 보일 것이요 네 마음은 구부러진 말할 것이며, 눈에는 보이지 않아야 될 것이 보이는 것입니다. 정상적으로 보여야 판단하는데 보이지 않아야 될 것이 보이는 것이죠. 미국의 근친상간하는 사람들의 구십 퍼센트가 술 먹고 근친상간한답니다. 정상적일 때는 친척이니까 친척으로 보이는데 이 술을 먹으니까 이게 여자라 보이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래가지고 근친상간해가지고 감옥 가는 사람이 많이 있다는 것입니다. 내 마음은 구부러진 것을 말할 것이며, 술이 취하면 말이 많아지고, 말이 많아지면 무슨 말이 많아지겠습니까? 쓸데없는 말이 많아지는 거죠. 그래서 술을 마실 땐 좋은데 깨고 나면 참 후회합니다. 내가 왜 그런 말을 했을까? 내가 왜 그런 행동을 했을까? 이미 후회도 늦는 거잖아요. 그 술 마시고 취한 한순간의 실수로 인하여서 마실 때는 기분이 좋은데 그 뒤에 치료해야 할 대가는 너무너무 크다는 것입니다. 어찌보면 평생을 두고 갚아야 될 빚이기 때문에 그 한순간 눈에 매력적으로 보이는 술을 마시고 취하지 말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는 바다 가운데 누운 자 같을 것이며 돛대 위에 누운 자 같을 것이며, 이게 바다 위에 누우면 어떻습니까? 울렁울렁 거리잖아요.
그래서 술 먹은 사람이 울렁울렁거리고 잘 서 있지를 못하는 것입니다. 가끔씩 밤거리를 뭐 한번 가다 보면 시내 보면 술이 취해가 사람이 비틀비틀거리면 참 불안합니다. 저런 사람들이 갑자기 도로로 뛰어들어 넘어지면 어떻게 되겠나. 차인데 그대로 튕겨 죽을 게 아닌가. 그렇게 좀 완전 개죽음 아닙니까? 정상적인 사람 같으면 도로로 안 가거든요. 술 먹고 하다 보니까 갔습니다. 삼십오 절 내가 스스로 말하기를 사람이 나를 때려도 나는 아프지 아니하고 나를 상하게 해도 내게 감각이 없도다. 맞으면 아픈 줄 알아야 되는데 맞아도 아픈 줄 모르는 것입니다. 그래서 술을 깨고 나면은 온통 멍이 들었어도 이게 왜 맞은지 모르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내가 언제 깰까 다시 술을 찾겠다미라. 이게 중독이 되어 있으니까 그렇게 고통을 당하고도 또 찾게 되는 거죠. 그래서 남자들이 저녁에 술을 먹고 마실 때는 좋잖아요. 아침이 되면 머리가 뻑적지근하고 이놈의 술을 내 다시는 안 마셔야 되겠다 싶은데 저녁이 되면 또 누가 술 마시지 않은 사람 없나 술 생각나는 것입니다. 이게 중독에 걸린 사람들의 특징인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십삼 장 요 말미는 포도주 한 잔 마시는 이걸 말하는 게 아니고 술에 이미 중독이 된 사람들, 그 사람들의 결국이 어떻게 되느냐. 근심과 고통과 원망과 상처가 다 나타나는 것인데 더 이상 그렇게 하지 말라는 것인데 이게 사실 쉬운 게 아니잖아요. 중독이 되면 이미 거기서 벗어나기가 어려운 것입니다. 우리에게도 영적인 술이 있습니다. 우리 성도들은 아이고 나는 그런 술 안 마시니까 뭐 관계없겠지. 음료에서 나오는 말이 바로 술입니다. 술. 세상적 가르침들, 그런 가르침들을 홀짝홀짝 듣다가 보면은 이렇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항상 우리는 진리의 말씀을, 진리의 술을 마셔야지 세상 음료들이 하는 그런 말, 그런 물, 그런 술을 마시면 안 된다는 것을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결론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진짜 가치 있는 것은 물질적인 것이 아니고 정신적인 것입니다. 우리는 물질적인 부를 얻기 위해서 그렇게 많은 시간을 투자하는데 정신적인 부를 얻기 위해서, 진리를 얻기 위해서, 지혜를 얻기 위해서 얼마나 시간을 보냈는가 한번 좀 생각해 봐야 됩니다. 그러니까 오늘 이 주일 같은 시간은 정말 귀한 시간 아닙니까? 말씀을 듣고 깨달으면 돈 천만 원, 일억이 문제겠습니까? 그것보다 더 귀한 것을 얻어가는 시간이 바로 이런 시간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진리를 얻는데, 지혜를 얻는데, 훈계를 얻는데, 명철을 얻는데 많은 시간을 투자해야 될 줄 믿습니다. 부모와 자식 관계는 그 어떤 관계보다도 소중한 것입니다. 자식이 잘 되는 거 부모가 원하고, 부모가 잘 되면 그 혜택을 자식이 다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자식들은 이 귀중한 관계를 모르고 부모와 관계를 깨뜨리잖아요. 돈 때문에, 친구 때문에. 그만큼 어리석은 사람이 없습니다. 그래서 아들아, 너의 마음을 나에게 주면 안 되겠니?
내 속에는 늘 너로 인하여서 내 생각이 가득한데 너의 마음에도 아비를 좀 모시고 살면 안 되겠나. 그게 참 지혜로운 삶이라는 것입니다. 자, 이 어리석은 사람은 부모에게 마음을 주지 않고 음녀에게 됩니다. 음녀. 음녀는 얼굴은 예쁘고 매혹적이니까 훌쩍 따라가는데 속으면 이미 그는 빠져나올 수 없는 함정에 들어가는 것입니다. 결국 음녀의 그 안에 있는 이리 같은 그 습성에 잡아먹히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날 교회 안에 보면은 거짓 선지자들, 이단들, 사이비들, 이거는 드러나기 때문에 좀 덜 위험한데 교회 안에 잘못된 은사운동하는 사람들, 여기에 많은 사람들이 빠져들고 있습니다. 진리만이 우리의 양식이 되어야 됩니다. 음녀들이 뱉어내는 그런 술을 마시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